참이 예수님 안녕하세요. 수원교구 현정수 신부입니다. 주님 제 입술을 열어주소서 제 입이 당신 찬미 전하오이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안녕하세요. 저는 오전동 성당 양인체 안젤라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아침 기도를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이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욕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하느님 저를 사랑으로 내시고 저에게 영혼 육신을 주시어 주님만을 섬기고 사람을 도우라 하셨나이다. 저는 비록 죄가 많사오나 주님께 받은 몸과 마음을 오롯이 도로 바쳐 참여 와 봉사의 재물로 드리오니 어렵비 여기시어 받아주소서. 아멘. 우리 주 하느님께 권능과 영광 지혜와 굳샘이 있사오니 찬미와 감사와 흠숭을 영원히 받으셔서. 아멘. 전능하신 하느님, 오늘도 저희의 생각과 말과 행위를 주님의 평화로 이끌어 주셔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야하!